이십육 절 말씀부터 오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육 절로 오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탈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였사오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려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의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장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기록된 이 다윗의 승전가는 시편 십팔 편 말씀에도 동일하게 실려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어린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그 지경을 넓혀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 시의 핵심이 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하여 자비한 자에게는, 그러니까 자비를 베푼 사람에게는 자비를 더해 주시고 완전함을 보인 사람에게는 그 완전함을 나타내 주셨으며 또 깨끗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그 깨끗하심을 나타내 주셨다고 다윗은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부르는 승전가에는 두 가지 싸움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내부의 싸움과 외부의 싸움으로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내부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사람들과의 싸움이고 외부는 블레셋과 같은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주변 국가들과의 싸움입니다. 오늘날로 표현한다면 교회 안의 싸움이고 또 하나는 교회 바깥의 싸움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부든 외부든 똑같이 다윗의 생명을 위협하지만 다윗이 내부와 외부 사람들을 대처하는 그런 방법은 각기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외부의 싸움과 내부의 싸움 중 어떤 것이 더 힘들까요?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과 싸우는 일, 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과 싸우는 일, 어떤 것이 더 힘들까요? 어, 쉬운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싸움이라고는 다 어렵지만 그 중에서도 둘 중에 비교했을 때 쉬운 것은 바로 외부의 싸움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clears throat> 죽일 때부터 전쟁은 창과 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또는 무기나 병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먼저 쳐들어간 것이 아니라 블레셋이 먼저 쳐들어온 것입니다. 말하자면 방어하는 것이고 지키는 거죠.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건드리는 블레셋이나 암몬이나 이런 나라들을 그냥 두실 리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가서 싸워서 이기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전쟁에 대해서는 다윗이 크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하나님의 나라를 건드린 거잖아요. 당연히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어린 소년의 몸을 가지고 나아가서 골리앗을 죽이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거죠.
문제는 내부의 싸움입니다. 다윗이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것은 이스라엘 안에서의 싸움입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마음을 지켜야 되는 싸움이에요. 전쟁의 승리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지키고 보호해야 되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비를 베풀었더니 하나님은 자비를 더해 주셨고, 완전함을 보여주었더니 하나님의 완전함을 보여주셨으며, 그리고 자신이 깨끗하게 행동했더니 하나님의 깨끗하심을 보여주셨다. 싸움은 죽이느냐 살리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비를 베풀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모습을 보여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깨끗함을 보여주어야 하는, 그런데 그 대상이 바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들 앞에서입니다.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 대하여 다윗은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어, 세상 사람들 앞에서 천하의 다윗을 조롱거리로 만들었던, 비웃음거리로 만들었던 어, 그 아들 압살롬의 반역, 그 사건 가운데에서도 어린 압살롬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탁할 정도로 아들을 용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요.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압살롬 편에 돌아서서 압살롬의 모사가 되었던 이 아마사도 압살롬의 죽음으로 인해서 어, 뭐 지붕 어, 닭조똥개 어, 지붕 쳐다보는 식으로, 낙동강 오리양 식으로 내가 모든 걸 걸었는데 다 무너졌던 그런 아마사조차도 용서해주고 요압의 뒤를 이을 군대 장관으로, 장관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이 다윗이었고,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도망칠 때 베냐민 사람 시므이가 그 모습을 보고 돌을 던지며 조롱하고 비웃고 저주했을 때에도 그런 시므이를 돌아와서 용서해 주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쉬운 일일까요? 쉽지 않은 거잖아요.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일이고, 어, 왜 나를 이유도 없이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가? 왜 이런 사람들을 내가 용서해야 되는가? 내 마음에서 먼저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와 같은 일들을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할 때에 이게 제일 힘들, 힘든 싸움이잖아요. 내 마음을 지켜야 되는. 다윗이 앞서 사울에게도 시므이에게도 또 아마사에게도 압살롬에게도 이와 같은 행동을 하는 모습은 다윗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또는 우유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와 같은 행동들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나타내 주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갈등이 있고 여러 가지 싸움이 있을 것인데 미움도 있고 시기도 있고 질투도 있고 사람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다 똑같기 때문에 이 죄악된 본성이 계속해서 다윗 안에 있었던 본성이 그 다윗을 무너지고 넘어지게 하는 것처럼 우리도 똑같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지켜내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 이것이 쉽지 않은 싸움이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그런데 경건의 훈련이 되는, 다윗 앞에 있는 사람들, 죽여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안에 있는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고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의 경건의 훈련이 됩니다. 여러분, 경건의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자신을 다듬어 가야 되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아니면 자기 편한 대로 아니면 자기 감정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편리함이 목적이 아니요, 감정이 목적이 아니요, 상황이 목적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칙이고 신앙의 원칙이 됩니다. 내 편한 대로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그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순종하는 것, 그게 경건의 훈련이고 그런 경건의 훈련을 받아갈 때에 그 사람의 믿음이 성장해 가는 것이며 믿음이 성장해 간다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척도가 됩니다. 여러분, 역설적으로 다윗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 상황 속에서 복수하지 않고 용서하고 그들을 품게 되었을 때에 오히려 이런 일들을 통해서 다윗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되고 견고하게 되는, 하나로 화합이 되고 통일이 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울을 용서해 줬더니 다윗에게 관용을 베풀었, 아, 압살롬에게 관용을 베풀었더니 아마사에게도 시므이에게도 똑같이 그랬더니, 아, 다윗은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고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이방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왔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사무엘 하를 통해서 이방 사람들이 곳곳에 있는 것을 보잖아요. 오베데돔도 이방 사람입니다. 우리아도 이방 사람입니다. 그리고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났을 때에 그때 도와주었던 잇대도 이방 사람입니다. 이들이 자신의 나라를 버리고 다윗에게로 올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요. 싸움은 칼과 창으로 죽이는 싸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럼 싸움의 무기는 창과 칼도 있지만 또 방패도 있어요. 여러분, 싸움은 죽이는 것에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자비와 긍휼과 용서를 베푸는 온유함의 싸움이기도 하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기를 원하고 우리를 높이 세워주시기를 원하세요. 높이 세워주셔서, 높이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지도자가 되고 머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도자가 된 사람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온유함을 나타내는 온유함. 온유한 사람이 땅을 차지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온유한 사람에게 많은 영혼을 맡겨주세요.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싸우는데 죽이고 살리고 이 싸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온유하게 만들어가는 것. 왜 우리에게 수많은 문제들을 하나님 허락하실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그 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혼자 끙끙대지 말고 주님 앞에 나와라. 그리고 그 주님께 그 짐을 그냥 맡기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그 멍에를 지고 주님으로부터 뭘 배우라고 그러셨어요? 온유함과 겸손을 배워라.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왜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 무거운 숙제를 주시는가, 무거운 짐을 지게 하시는가? 왜 사울을, 아마사를, 시므이를, 압살롬을 만나게 하시는가? 그 속에서 온유함을 배우라.
여러분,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 성격 불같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지도하는 그 과정들 속에서 온유함을 다듬어 가는 거예요. 나중에 어떤 일을 당하게 될까요? 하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돌 던지려고 하고 이거 아주 아주 그냥 정말 이가 갈릴 정도로 많이 겪었어요. 어, 어떻게 사람들이 이럴 수 있을까? 근데 심지어 어디까지 겪게 되는가? 자기 핏줄인 형과 누나 미리암과 아론으로부터 너만 하나님의 종이냐? 가족들까지도 무시하고 가족들까지도 거역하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가 할 일이 무엇일까요? 다 돌 던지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고 거역하고 반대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모세가 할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다 죽이려고 할 때, 죽이겠다고 돌을 들고 모세를 찾고 있을 때, 그럼 모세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인 거죠. 하나님 앞에 피하는 거, 하나님. 그랬더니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모세의 방패가 되어 주신 하나님. 미리와 미리암과 아론에게 모세는 나와 대면하는 종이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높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의 방패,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이 방패를 잘 활용해야 돼요. 여러분, 고수는 믿음의 싸움의 고수는 절대 사람 죽이지 않아요. 먼저 시비 걸지 않습니다. 무술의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이 무술은 어디 사용하느냐? 자기를 방어하는 데 사용해요. 먼저 공격, 왜냐 공격하면 죽거든요. 고수잖아요, 고수. 내가 건드리면 죽어요. 죽이면 안 되기에 자기를 지키는, 자기를 보호하는데 그 힘을 활용합니다. 막아내고 방어하고. 우리가 하는 것은 이 방패를 잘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죽이려고 하지 말고, 죽이는 건 원수들과의 싸움에서 싸우는 거고, 교회 안에서의 싸움, 우리 형제들, 지체들과의 마음이 맞지 않고 생각이 같지 않아서 생기는 수많은 갈등들, 오해들, 여러분 이것을 온유함으로 풀어내십시오. 그 온유함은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피하는 것. 그럴 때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높여 세워주십니다. 말씀 마치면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 앞에 있는 전쟁에 대해서 사단이 우리를 우습게 보고 짓밟아 오는 일들, 싸움을 걸어오는 일들, 이 일이 왜 일어나는가? 그리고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 목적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 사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 마칠 텐데 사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사십사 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사십사 절입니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여러분, 당하는 게 미련한 것처럼 보여요. 왜 그러고 사니? 너 힘이 없니? 너 손이 없니? 넌 발이 없니? 우리 많이 그러잖아요. 당하는 게 복이래. 왜냐하면 그 당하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피하거든요. 내 힘으로 이겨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거든요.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도를 따르려고 할 때에 어제 말씀처럼 내가 하나님의 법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규례를 지켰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찢어지고 내가 죽을 것 같은데 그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만 행했습니다. 다윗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고백을 들으시고 다윗 앞에 있는 수많은 그 전쟁들, 왜 이 전쟁들을 허락하시는가? 다윗의 능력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그리고는 마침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 다윗을 하나님이 높이 세워주시잖아요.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내 힘으로는 양치는 자가 어찌 감히 왕의 자리를 넘볼 수 있겠습니까? 상상인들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셨고 나를 높이 세워주셨습니다. 그저 내가 한 것은 하나님 앞에 피하는 것밖에 없었고 하나님 말씀대로만 행했더니 하나님 나를 이렇게 높여주셨고 세워주셨고 다스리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이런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도 우리 인생을 마칠 때쯤에 우리 다윗과 같은 이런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하루도 참아내시고 견뎌내시고 하나님 앞에 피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심을 깨닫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가스펠인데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너의 지키시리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 앞에 왜 이리도 많은 전쟁이 있는 걸까요? 원수들과의 전쟁은 그렇다 쳐도 왜 이스라엘 안에서 장인이 사위를 죽이려고 하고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저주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걸까요? 왜 하나님 이런 일들을 허락하실까요? 그 속에서 다윗의 능력을 키워주시기 위하여. 그런데 그 능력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피하는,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방패가 되어주신다. 하나님 막아주신다. 하나님이 너를 높여주신다. 하나님밖에 없다. 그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죠. 모세도 마찬가지잖아요. 가는 곳곳마다 죽이겠다고. 심지어는 미리암도 아론도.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 편 되어주시잖아요. 건드리지 마라. 나와 대면하는 종이다. 내 종이다. 하나님 막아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환경들 속에서 힘들고 괴롭고 아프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창과 칼을 드는 일이 아니라 우리의 방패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찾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자비를 나타내고 깨끗함을 나타내고 완전함을 보이는 자에게 하나님 완전하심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에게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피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억울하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분하고 화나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칼을 쏘고 창을 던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피하는 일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일입니다. 용서하고 사랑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방패가 되심을 하나님 깨닫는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피하였더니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높여 세워주시는 마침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를 세우시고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그들을 다스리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하나님 깨달아 알게 하시고, 낙심할 일이 아니라 기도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